안녕. 아하. 오랜만에 영상을 키게 됐는데요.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 이제 옥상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썸네일을 보시고 오셨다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소개할 거는 바로 짠! 아이패드를 소개하려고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사용한 지 지금 딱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귀여운 파우치는 제가 친구가 생일 선물로 이렇게 벗겨보시면 짜잔 짠 하고 나서 거의 처음으로 이 가죽 케이스를 벗기는 것 같은데, 제가 쓰는 제품은 아이패드 프로 4세대, 2세대라고 하나요? 4세대로 하나요? 2세대 모델입니다. 보시면 실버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제가 핸드폰이 화이트고 이제 애플워치랑 다 이제 깔맞춤 하려고 다 전자기기는 다 하얀색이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실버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한 지 딱 한 1년 다 돼가고 있거든요. 작년에 사가지고 카메라 필름도 샀고, 필름은 종이 질감 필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펜슬은 2세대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는 팩 이런 거는 아마 저보다는 IT 전문 채널을 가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약간 실사용기 1년간 사용을 해보면서 사실 노트북을 살지, 근데 제가 노트북이 망가져가지고 원래 13년도형 맥북 프로를 쓰다가
가 터져가지고 약간 trackpad가 이렇게 들렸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래서 노트북을 살까 패드를 살까, 이제 학교 졸업을 했으니까 노트북은 필요 없지 않을까 해가지고 패드를 샀는데, 제가 이제 영상 편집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영상 편집할 때 <clears throat> 루마퓨전을 쓰려고 제가 산 거였거든요. 그래서 루마퓨전을 샀는데 이게 펜으로 하다 보니까 저는 펜이 진짜 안 맞더라고요. 펜으로 약간 이렇게 이렇게 막 섬세하게 이렇게 하고 이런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아이템을, 이거는 로지텍 키보드고 마우스도 샀어요. 그래서 연동을 해가지고 이제 손쉬운 사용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마우스로도 하고 이거로도 하고 이랬는데, 제가 프리미어 프로를 쓰는 사람이어가지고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필기하려고 이제 회사 다니면서 빈노트를 또 샀어요. 뭐라 해야 되지? 이제 끝이 날린다고 해야 되나요? 글씨가 이쁘게 안 써지는 거예요. 원래 영상 편집을 하려고 샀는데 영상 편집에 못 사용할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림 그리는 걸 또 좋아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프로크리에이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정말 잘 사용했고 또 제 취미가 됐어요. 또 그림 그리는 게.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그림을 디자인과를 나왔지만 그림 못 그리는 디자인과 약간 이런 타이틀을 걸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림 스승이신 명드로 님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번에 101 클래스도 오픈을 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셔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유튜브 채널도 있거든요. 그분 좀 물어보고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참고를 되게 많이 했죠. 모르는 게 있으면 이제 영상을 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 도전을 먼저 해보시고 약간 재밌는 것 같고 더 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되게 설명도 잘해주시고 진짜 확실히 실력이 늘거든요. 그림 실력이. 그걸 뭐 할 거냐, 그림을 조금 그리는 거를 보여드릴까 하고, 제가 요즘 약간 인기죠. 요즘 인기인 스우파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에 나오시는 분들을 그림을 그릴까 하고 기초부터 완성본까지 그럼 같이 가시죠. 그림 그리러.
일단 여시면 저는 이렇게 약간 심플하게 아직 정리도 안 하고 요즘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업데이트도 한지 모르겠네요. 이제 프로크리에이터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스탯을 나눠가지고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여기다가 인물화들을 그리고 있어요. 제일 처음 사서 그렸던 게 블랙핑크 지수씨예요. 근데 이때는 약간 어설프죠? 약간 비슷하긴 한가? 그것도 잘 모르겠어. 잘 그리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리고 시도를 했던 게 입술을 묘사를 하려고 제가 이렇게 사진을 띄워놓고 밑그림을 그려서 그림을 그렸던 게 기억이 나고요. 이거는 아마 입술 주인분은 핀터레스트에서 제가 찾아가지고 그림을 그렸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델분 그렸는데 약간 조금 뭔가 어색하죠. 이때 좀 많이 배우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렇게 지수씨도 다시 그려보고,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진 못해요. 하지만 이런 취미를 가지고 있다 하는 거 정도만. 이제 CL분 그린 것도 이렇게 있고, 카리나 씨 제가 그린 게 있어요. 이렇게 어때요? 좀 잘 그리지 않았나요? 제가 처음으로 인스타에다가 그림 그린다고 올렸던 게 이 그림 정말 잘 그려가지고 조금 비슷하더라고요. 후 보정 들어간 게 이겁니다. 최종이 이거였어요. 그리고 블랙핑크 지수씨, 이게 제가 시간을 단축하려고 아마 최고로 빨리 그렸던 그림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 머리카락 그림 방법 잘 몰라가지고 그런 거를 조금 이제 물어보고 이제 영상도 찾아보고 하면서 좀 연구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괜찮나요? 괜찮은지 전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 그릴 그림은 스우파 분들을 그리기로 했으니까.